안녕하세요, 해쭈예요. 오늘 신박한 떡볶이 레시피를 가지고 왔어요. 명란 버터 떡볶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소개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찬물에 불려둔 떡 1인분, 그리고 버터, 대파, 그리고 마늘 슬라이스, 계란은 노른자만 쓸 거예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오늘의 식재료, 명란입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오늘 요리는 굉장히 간단하고 빠르게 진행될 거니까 눈 깜짝하지 말고 쫓아오세요. <laughs> 오목한 프라이팬 있으면 좋고요. 넓은 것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저는 1인분만 만들 거라서 조그마한 소스팬 같은 거를 사용할게요. 첫 번째 단계, 이 버터와 마늘 그리고 파를 볶아주는 거예요. 프라이팬에 중불에 달궈주세요. 어느 정도 뜨거워졌다 싶으면은 버터 투하. 버터가 살살살 녹고 있을 때 마늘을 투하합니다. 버터에 마늘이라 게임 끝이죠 뭐. 여러분 아시죠? 다들 상상 가능한 그 맛. 마늘도 이렇게 볶아 볶아 볶아주세요. 그리고 살짝 약불로 줄일게요. 그동안에 명란 다듬어 줄게요. 명란 하나를 꺼내서 반으로 가르고요. 명란 껍질을 잡고 이렇게 긁어주시면은 아주 명란이 잘 분리가 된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잘 분리가 됐죠? 그럼 다시 돌아와서 아무렇지 않게 버터에 튀겨지는 마늘을 이렇게 볶아줍니다. 어느 정도 얘가 살짝 크리스피한 느낌이 난다 싶을 때 썰어둔 파 투하! 볶아주세요. 또 이 파도 버터랑 볶아주면은 아주 냄새가 냠냠굿이죠. 예. 와, 고소한 냄새가 난다. 스피디합니다. 아주 스피디해요 오늘. 이제 떡볶이 떡을 넣어줄 거예요. 떡볶이 떡 불려뒀던 물을 다 버리지 마시고 이게 약간 파스타처럼 불려놨던 물을 조금 사용하면은 뻑뻑하지 않고 맛있더라고요. 너무 수분이 없다 싶을 때 떡볶이 물을 좀 넣어주세요. 샵. 자, 어느 정도 이제 떡이 몰캉몰캉 해지고 있을 때 명란을 넣어줍니다. 볶아주세요 또. 명란 넣자마자 이게 엄청 꾸덕해지거든요? 그러니까 빨리 볶아내야 돼요. 오케이! 끝! 계란 노른자 하나 얹어주시고요. 명란 버터 떡볶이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오늘 맥주랑 같이 먹을 거예요. 한국 마트에서 샀거든요. 한강 맥주입니다, 여러분. 신기하죠? 예.
우와, 맛있겠다. 그리고 이 노른자를 사실 빨리 비벼줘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촬영하느라 좀 늦게 비비는 점 양해해주세요. 이 노른자를 이렇게 비벼야지 고소해진다고요. 한입 먹어볼게요. 명란 좋아하시는 분들이 꼭 try try 했으면 좋겠는 그런 맛입니다. 특별하게 다른 간을 안 했는데도 명란 자체의 짭짤함이랑 감칠맛? 그런 맛 때문에 맛있어요. 파랑 버터랑 막 볶아서 그런지 기분 좋은 달달한 맛? 그런 것도 느껴져요. 호재 일로 와서 이거 먹어봐요. <laughs> 조보아씨 <laughs> 이호재 씨 일로 와봐요. 먹어봐. 괜찮지?
맛있다.
응.
맛있다 진짜.
응.
하나만 더 줘봐.
하나 더 줘. <laughs> 왜 저래? 맛있다고 또 저 카메라 뒤에서 주접 떨고 가네요. 카메라 앞에서 좀 표현해주지. <laughs> 혼자서 이렇게 낮술하니까 너무 행복하네요. 하나 더 줘요? 아우 맛있네. 아우 좋으대. 밤에 먹어도 맛있겠다 근데. 주말에 밖에서 약속 다 끝내고 집에 와서 씻고 넷플릭스 보면서 맥주 한잔 하면서 먹기 딱 좋은 그런 맛. 맛있다. <laughs> 그리고 계란 노른자는 꼭 터트려서 비벼주시기 바랍니다. 고급진 녹진한 그 맛이 2배가 돼요.
I'm sorry. Oops! 여러분들 오늘도 떡볶이를 향한 해쭈의 진심 어린 영상을 <laughs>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도 또 기발하고 unique하고 맛있는 고매 요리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